갑니다.
You know, you know, you know.
Uh, yeah, okay. Morning. Okay, yeah, yeah.
Sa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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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Same, same. This way. Okay. Oh yeah. Turn left.
예.
Turn left.
어, 여기 아닌데?
Oh, turn left. Yeah, turn right.
Left, right.
Okay. <laughs> You're wrong, huh?
아,
Uh, the morning, I believe you go to a uh, hotel, go to a Okay, yeah, okay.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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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딱 연, 연결돼서 한, 하는 그,
응. 그렇겠지.
그 저런 거 가져와서 쭉 어, 거기구나.
요, 요 차?
여기 안에서 이동할 때 하는 거.
응.
너 어제 타고
나 다 언니 타고 들어왔잖아.
어떻게?
너 그, 금방 그 들어가는 거 어떻게 알았어?
아, 그러니까 저 그냥 뒤 돌으니까 갑자기 저 부르대요. 그냥 그 아까 전에 그 같이 들고 있던.
음,
응.
이 너가 여기 있는 거.
우리 먼저 들어갔어.
아, 여기는 아.
Oh, you stay here.
Thank
We finish.
예, thank you.
you.
Yeah. Uh, okay.
예, finish.
응. Come on.
신호. 콩 터지면 엄마 아빠가 퍽 더 좋아하겠다.
우리 언니의 잔소리와 함께.
응. 언니. 잘 털리는 것은
나, 내가 털리고 있어.
언니. 언니라.
가자, 가자. 가자. 갑시다. 콜라 하나, 맥주 두 개. 저기 슈퍼마켓 있는데요. 저기서 콜라 하나, 맥주 두 개 사면 돼요. 요새 마트가 있어요. 칠백 원, 맥주 하나, 이렇게.
Trẻ nè bây giờ
Thưởng là trẻ cho nó đi.
Mẹ mẹ bữa chẹt tám trăm á, không nó đã đi qua trẻ chưa kịp trẻ rồi.
이렇게 샀어요. 음료를 샀고요. 이제 언니를 찾으러 가볼 거예요.
포크가 몇 개 안 왔니? 어제 씻어놓은 것도 있어. 씻어놓은 거 있어요.
음.
먹어볼려? 먹어봐. 어.
남, 배울 건 배워야 돼, 일본한테.
그
그 사람들
이게 사십칠. 아,
노란색 하나, 지금 green 하나 준 거예요. 아, 다 또 달라고 되니까.
아, 아, 까만.
저기 yellow랑 green이랑 둘 다 먹어보고.
저건 중국집에서 나오는 그런 메뉴다. 내가 먹어본 것 같단 말이야.
Yellow.
맛있어?
음, 음.
어제보다? 오, 진짜?
이게 green 망고라고 합니다. 진짜. 오케이. 어, 언니 먼저. 뭐 망고스 일 킬로그램에? 기억 안 나는데. Two of them? Two.
두 개.
두 개
오백 그램, 오백 그램 세 개.
정도.
아, 예.
아. 아,
Này hết nhiêu tiền vậy em?
Từ từ, cái gì vậy?
아, 까만.
Người ta đang thử. Sao vậy?
아, 까만.
망고 육만 동. 십팔만 원.
십팔만 오천 원. 아.
한 만 원 정도 한 거야.
어, 어.
giờ đi học giỏi đi về làm sao? Giờ mua ba chai nước không? Ngày mai mua ba chai nước lọc.
여기? 코코코.
뭐야?
어우, 맞아. 어제도 줄 많았던 반니환 유명한 곳입니다. 또 있네요. 음. 되게 그리스 사람들? 유럽, 유럽 사람들이 되게 많이 와요. 닫혀 있는 거 아니겠지? 여긴가? 오시노. 이거 써진.
메뉴
음.
아니야, 아까. 랍스터하고 원래 랍스터 먹기로 했잖아. 랍스터하고 다른 거 뭐 시킬 거 몇 개 골라. 새우? 새우, 랍스터,
모닝글로리.
모닝글로리.
Bát gram xịp chung ban đồng. Bát gram xịp chung ban đồng. Ờ, Hana Raptor sa bát gram, o bát gram, bát gram.
삼백 그램?
Sa bát gram dung xịp sa ban đồng.
육십사만 동?
Yeah, dung xịp sa ban đồng.
그럼 얼마야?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삼만 원?
Ừ, bỏ hai cái
유지라고.
어제는 조미료 팍스 느낌이었는데 오늘은 조미료 느낌 별로 안 나서
음.
뭔가 여기는 건강식의 맛이야.
마늘이랑 햄버거.
약간 건강식이면서 뭔가 매콤한?
음. 이- 이- 요리를 양념은 그, 그 막 느끼하게 안 해서 그
음. 괜찮긴 해.
제가
치즈도 맛있는데?
너네 물 뿌려? 아니 근데 이게 아빠 얼굴을 보여줘야지. 아니, 그래야지 확실하게 아빠 얼굴 보여줘야지 안 해? 너무 제가 나오는데 아빠가 근데.
필터가 좋아요.
아빠 오기 전에 아까 봐- 봤잖아요. 불에 굽는 거. 불에 굽는 거 봤잖아요. 기억나죠? 불에 구워가지고 이거 천천히 나온다.
어, 진짜 다섯 개 줬네.
내가 저기 어디야?
그때 막 이것 때문이었는데 까먹었어.
그냥 씹어 먹으라니까.
귤 맛이 있어서.
음.
어제는 양념 맛이 있었어.
뉴질랜드 갔을 때 얘네 저만 했는데 아니다, 저보다 작네. 너무 찍었구나.
저보다 컸대요. 그쵸?
음.
그러니까 우리 엄마도 해변, 그 해안가에서 살지만 항상 먹는 바지락만 사 먹고.
아, 그래?
네. 이거 아니야, 이 코코넛 맛.
음, 되게 버터 맛 난다.
이만
이만 동?
어디죠?
자두 아니야? 뭐야?
아니 사과, 쬐끄만 사과 같은 거.
이거 얘를 한 거 아니야?
몰라. 저거 망고 아니에요?
이만 원짜리.
아,
멋있겠다.
어, 사람들 줄 섰네.
맛있다고 합니다.
여기 한국인들이 많이 가더라.
저희도 맛있다고 합니다. 여긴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습니다.
아차. 망고. 네, 망고 먹으러 왔지.
그래, 망고. 그래, 망고 하나.
망고 하나, 코코넛 하나.
말차 하나.
아,
어, 어, 감사합니다.
와, 두리안도 있어. 요거 맛있다고 하더라고.
와, 저기 이렇게 줄이네. 그래서 여기서는 아, 팔만 이천 원, 오천 원 정도?
응? 지혜가 먹고 싶어 했는데?
봐봐, 다 좋아할 거라 했지?
아니, 그냥 다, 그냥 나 다 나눠 먹어.
뭔데? 이름이 뭔데?
말, 말차. 해가지고.
오, 그렇게 쫙 올리지 말고 그냥 천천히 천천히 하는 것 같아.
뭐 좀 먹고 반 하면 그래요?
맛이 없어 얘가. 우유 아니 그 뭐지? 맛이 없잖아. 그냥 밍밍해 맛이.